남자 친구의 부탁으로 미스터 장이라는 자에게 가방을 배달하는 루시. I'm here for uh Mr. Jang. Richardson. Richardson me. 장선생님 남자 친구는 죽고 루시는 미스터 장에게 잡혀옵니다. i english i translate for mr john please tell him that i haven't done anything 아무것도 안 했고 이건 다 오해랍니다 가방녀는 비밀로만 하고 얘기 What's really in here? Nothing dangerous. 나그 이철의 그 새끼 놈 믿어? He doesn't trust mr richard. 가방녀 연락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빨리 연락을 나 오늘 바빠. 야총 내려. 아. 비염실이 참기달 말 빨리 치그 안에는 CPH4라는 약이 있습니다. 내가 너한테 일거리 하나 줄게. 루시의 배 속에 약을 넣어 운반하게 되고. 오, 여기 있구만 이거. 야 빨빨 입어. What d u do to my stomach? a um, n we we merely slipped in. 그렇게 루시의 배에 CPH4라는 약을 넣어 이송 중 문제가 생깁니다. 약이 배 속에서 흡수돼 루시는 초인이 됩니다. 인간의 뇌를 7% 사용하던 루시가 20% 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순식간에 탈출합니다.

약을 뺍니다 그리고 뱃속에서 세던 약은 태아의 폭발적인 성장의 근원인 물질로 루시의 두뇌 사용량을 늘려 주었습니다. 볼수 없었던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CPH4를 회수하기 위해 미스터 장을 찾아가는 루시, Where are the others? The others the drug. 다른 사람의 뇌를 읽어냅니다. Thank you for sharing. 미스터 장에게 정보를 캐낸 루시는 경찰을 이용해 CPH4 약을 찾습니다. 루시는 사용할 수 있는 내의 범위가 점점 열리게 되고 인간을 넘어선 루시는 다시 돌아옵니다. 루시는 어수선한 상황을 한 번에 정리하고 나머지 파우치를 찾으러 갑니다. Did you get the packets? Yes. They'll be safer in my hands. 네, 또. 아 여기가 지금 먼저 들어가서 파우치부터 가다 w h a 네, 알겠습니다. 밖으로 나와. 약이 든 파우치가 있는 곳으로 경찰차를 운전합니다. Do you always drive like that? I never driven before. 경찰을 따돌리고 뇌의 60%를 쓰게 된 루시는 타인을 조정합니다. Give me the c <laughs> 응! 아! 새끼들아. 그렇게 피한 방울안흘리고 상황을 정리한 루시는내 전문가를 찾아갑니다. 저가내 전문가 노만을 만나 루시의 지식을 다음 세대에 전해 주려고 할때 뒤따라오던 미스터 장이 루시를 찾습니다. 나도 알고 있다. coming here can you s e c u 상사들이 미스터 장을 막는 동안 다음 세대에 자신이 느끼는 모든 지식을 전하기 위해 변하는 루시. 미사일의 폭발음과 함께 내의 90%를 사용하는 루시는 모든 과거를 돌아봅니다. 인간의 뇌 99%를 사용 가능한 루시가 100%까지 도달합니다. 그녀의 능력들은 무엇이었을까요? 영화 루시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용권이었습니다. 내일의 이용권도 무료입니다.